첫 번째 숙소에서 나와서 저희 두 번째 하장의 큰 도시로 갑니다. 발전기 소리 때문에 매우 시끄러운데 진짜 매우 덥습니다. 날씨가 거의 한 삼십오 도 되는 것 같아요, 체감. 빠르게 이동하면서 어디 뭐 들려가지고 밥도 먹고 하장으로 가보겠습니다. 가다가 옷도 바꿔야겠다 이거. 아, 존나 개덥다. 가자. 따봉 날리러. 어, 찍어주라. 나 좀 귀엽노. 어, 씨. 와, 죽인다. 와. 고양이. 와, 바위연. 여기는 어, <laughs> 시원하게 밥을 먹고 싶다라고 말을 하니까 에어 컨디션이 달린 룸으로 된 방이 있다, 가게가 있다 해서 추천해줘서 왔는데
고문실입니다. 저 전등 전등 보여 전등 고문실.
살짝 책상을 툭 치니 어. <laughs> 시조실 느낌이 좀 납니다. 여기서 먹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아 진짜 날씨가 너무 살벌해가지고 도저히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외식 일 번가 이런 것처럼 가족 모임하는 그런 가게 같아요. 여기 이 층에 지금 대량 손님들도 있고, 네, 저희는 저기 일 층에서 한번 밥을 먹어보겠습니다. 육천 원짜리 고기입니다. 소고기인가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이천오백 원짜리 채소.
뭐가?
어, 맛이 어, 너비아니 같은데?
음, 아니다.
너비아니가 아이가.
완전 달라.
음, 맞네요.
음, 맛있네.
음, 레스토랑 기부. <laughs>
Xôi ngũ sắc.
이것도 이거 육천 원짜리 꼬지. 야, 정성이 가득하노. 이게 이제 모닝 글로리라고. 모닝 글로리. 뭐라?
어닝그.
아, 피시, 피시.
À, lươn.
런 장어.
Lươn.
예, 예, 예.
어, 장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거 장어입니다, 이거. <laughs> 이거 장어. 구천 원짜리인데 저희를 위해서 반, 반 가격, 어, 오천 원에 반으로 준다고 해서 시켜봤는데, 어, 저를 많이, 우와, 진짜 작은데?
계속 추천하던데, 저. 아, 맞네.
괜찮겠나?
<laughs> 표정 안 좋아지는데. <laughs> 한 국물 맛봐봐. 어떤데? 장어탕 원래 잘해야 맛있다고. 살짝 카레 냄새 나는데?
음, 카레가 아니고 좀 뭐라 해야지.
어. 나는 또 생선 좋아하거든.
아, 그 맛이 아니다. 첫 맛이 좀 희한하긴 한데 일단 밥 먹자.
쑥국이라 해야 되나?
쑥.
<laughs> 난생 처음 먹어보는 맛이다.
근데 끝맛은 또 괜찮아. 근데 첫 맛이 좀 이상한,
음. 살짝 추어탕 맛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카레 향도 살짝 나고.
그치? 어, 어. 딱 볶음밥은 그냥 그 이 보이는 맛 그대로입니다.
조주가 다 뿌릴까?
어, 다 뿌려도.
이거 어제 제사 지낸 밥 아이가?
아까 아, 그거는 끈적끈적한 밥이네.
제사 지낸 밥.
그냥 밥 맛이지.
그냥 이벤트성으로 어, 그냥 모여만 제주는 것 같다.
맞지? 특, 맞지? 그냥 특별한 맛 없는 밥이지.
음, 음, 음. 아무 맛도 안 난다.
와, 이거 이거 <laughs> 진짜.
이야, 정성이 대단하다 이거. 이거 이렇게 이렇게 뭐냐?
오, 오, 맛있나?
응? 살짝 산, 산초, 산초향 난다.
산초?
맛있다.
음, 산초 맛 나네.
음. 어, 맛 좋네. 음, 음, 냄새.
조금 살짝 장어가, 와, 진짜 장어네. 그냥 통장어다, 통장어.
잠깐만. 음, 순대 같은 거 순대.
음, 딱 순대 식감이. 겉으로 돌려가지고 안에 만두처럼 속을 채워서 장어를 이렇게 빙빙 돌려놨습니다. 현지식 음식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양이 너무 많아요. 앞으로 음식 두 개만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와, 배경 좋은데? 어? 이야. 다음에 다음에 완전 보성녹 차밭이고.
커피, 아 카페 피자 문 열려있다. 길을 지나가다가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저희가 카페 찾는 조건은 유리 창문이 있고 에어컨이 있는 곳. 들어왔는데 에어컨이 꺼져 있길래 에어컨을 켜달라고 부탁했고 음료수를 시켰는데 이거 한 장당 거의 천오백 원 안 합니다. 그래서 지금 한 잔 더 시켰어요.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
세수하는데 물도 뜨신 물 나와.
아, 진짜 존나 덥다.
아, 똥 싸는데 땀 개나더라. 똥을 안 해가지고.
금수 샀나? <laughs> 화장실 존나 열악하던데.
문빵 열고 보고 <laughs> 바지 벗고 쌌다 바로.
와, 사람 들어올 것 같던데.
아, 개나라.
자, 요렇게 네 잔 시켰습니다. 천오백 원, 천오백 원, 천오백 원, 천오백 원. 아, 진짜 좀 살 것 같다, 이제.
얼마나 좋지?
코로나 시국은 지났지만 아, 도로에 먼지가 너무 많기 때문에 마스크 열 개에 오백오십 원 주고 샀습니다. 겁나 싸죠? 꿀꿈 친구도 안에 마스크를 넣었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베트남 여행하면서 가장 좋은 숙소를 잡았기 때문에 일단 숙소에 빨리 입실해서 내일 어, 투어를 위해서 재정비하겠습니다. 일단 빠르게 하장의 대도시로 가보겠습니다. 이제야 좀 배경이 좀 나오네. 여기는 하장으로 가는 길에 작은 소도시입니다. 토코토코라는 버블티 파는 곳인데 한 잔 먹고 한 시간 또 달리겠습니다. 저희가 전략을 수정했어요. 한 시간에 한 번씩 시원한 거를 마시면서 휴식하는 걸로 전략을 바꿨습니다. 한 곳에서 다섯 잔 먹을 게 아니고 한 시간씩 나눠가지고 자주 말 마셔야 될 것 같아요. 이 먼지 때문에 목도 칼칼하고 더위도 좀 식히고 그게 정신건강에 좋을 것 같습니다. 한 시간만 딱 더 달리면 하장으로 도착합니다. 체력 충전 다 하고 다시 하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출발해 봅시다. 하장 이후로부터 그 좋은 도로들이 많이 나타나기 때문에 자연경관에 압도당하는 느낌이 안 드네요. 빠르게 가가지고 좋은 도로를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고고!
공정이고. 어, 내려 들어가란다. 가자, 가자. 들어가, 들어가. 와, 야, 비 오면 미끄러지겠다. 아주 nice. Good.
확실히 호텔이 좋긴 좋습니다. 엘리베이터부터 에어컨이 쫙쫙 품이 나오네요. 좋다 좋아. One, one room. 아고다. I want laundry service. How much laundry, laundry service?
So like a t-shirt, we count is twenty thousand dong for a t-shirt.
One t-shirt.
Yeah, twenty thousand dong.
One t-shirt, twenty thousand dong.
Yeah, yeah, like that.
어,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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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방입니다.
One 포카.
열어주세요. 어우, 제대로 호텔다운 호텔. 와, 삼성 스마트 티비고.
와.
야, 제대로, 제대로 된 숙소 왔네.
제대로네. 진짜. 죽입니다.
우와, view 실화가.
진짜. 와, 이쪽도 봐라.
우와, 우와. 이제 살짝 북부다워진다. 여기는 어, 하장의 삼성급 호텔입니다. 피닉스 호텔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오늘만큼은 그래도 한번 베트남 여행을 왔으니까 좋은 호텔에서 한번 자보자, 아, 이런 판단을 하고 여기를 잡았는데 수영장입니다. 이야, 이게 뭐 수영장에 큰 기대는 안 했지만 그래도 뭐 한번 놀아볼게요. 이번에 또 제가 수영복, 이 수영복 바지를 협찬받았습니다. 젠틀 앵글러라는 회사의 수영복인데 원단도 좋고 이게 방수가 잘 돼가지고 제가 이번 여름에 계속 이거를 입으면서 어, 수영을 해봤는데 안에 이 메쉬 원단으로 다 팬티도 있고 이 또 디자인도 굉장히 괜찮기 때문에 그리고 뭐고 촉감도 좋고 수영복 치고는 디자인도 좋습니다. 주머니도 있고 이런 메쉬 소재로 돼 있어서 또 빨면 또 금방 마릅니다. 이거에 대한 정보는 영상 더보기란에 제가 링크 달아 놓겠습니다. 한번 보시고 바로 들어가면 안 되니까 한번 씻고 들어가요. 우리 지금 더럽다 얘가.
오케이.
벌써
와.
방수 지대제. <laughs> 이 진짜 수영복 괜찮더라. 가격은 사만 사천 원입니다. 수영복 사만 사천 원짜리 치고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스타일도 좋고. 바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도 될 거 맞지?
해녀고.
너무 낮다.
<laughs>
좋습니다. 그렇나? 내 방송 그거 씌울게.
와, 여기 좀 시원하네.
시원하지?
어.
<laughs> 깊다 깊다 깊다. 일 점 사오 미터. 맞아. 호텔에서 수영을 다 끝내고 밥 먹으러 갑니다. 오늘은 좀 베트남 여행 온 느낌 좀 내겠습니다.
와, 저기 가서 얻어먹어도 되겠나?
베트남 보니까 저런 길거리에 웨딩하는 데가 많더라고요. 길에서 웨딩. 가장 인기 있고 맛있는 쌀국수집 부탁드립니다.
Là các bạn sẽ tìm đến quán phở ngon và nổi tiếng nhất.
오케이. <laughs> 오케이. 여기서 쌀국수 먹으면 땀 개쌀 것 같은데.
가자. 선, 선풍기도 없는 자리고. 땀 많이 날까?
담배 빨아보여.
아, 담배 빨아피네.
Next time, next time, 오케이. 와, 아직 여기 흡연되네?
진짜. 와, 난 라이터 소리 나길래 놀랬다.
저희 바로 옆 테이블에서 바로 담배 빨아보길래 안 그래도 더운데 그냥 나왔습니다. 지나가다가 펍 하나 왔습니다. 사이공 beer. 어, 이거 한 병에 천오백 원. 오늘 막 먹고 죽자.
죽었다, 이.
어. 맛이 어떤데? 괜찮나?
어제 그거랑 똑같다.
아, 진짜?
어. 그냥 딱 그 맛이다. 이 사이공 자체가 이 맛인가 보다. 맞지? 완전 똑같다, 이거. 어제 그거 맛이래.
음.
어.
어, 여기 베트남 하장에, 하장이 이렇게 큰 도시인지 몰랐습니다. 어, fried noodle, ham and sausage로.
Yes. Yes.
And uh, two ice bottle, ice glass, please. Okay.
된다.
어.
하나, 둘, 셋. <laughs> 뜨거워라.
뭐 보자.
와래 뜨겁노, 이거. 뜨거워, 안 뜨거워? 나는 먹게 물어. 야나. 맛있네. 음. 음, 음, 음.
맛있습니다.
스테이크 육천 원, 누들 이천오백 원, 이거 하나당 오백 원씩 네 개 이천 원. 맥주 한잔 하고 왔습니다. 방금 저희 맥주 네 개에 스테이크 하나에 누들 하나, 그리고 스프링롤 네 개, 하나로 만 오천 원.
스테이크, 누들.
매우 만족. 아니, 여기 오늘 하장에 토요일이라 가지고 야시장에 한번 맛있는 거 먹으러 가겠습니다.
가자. 하장 가장 개노잼이고.
<laughs> 와, 이거 봐봐. 사람 봐라, 사람. 머박 사건.
<laughs>
쪼애니어 노래면 쪼애니어 노래. 대박입니다. 저 사람 여기 하장 사람들 다 모아놓은 것 같네.
혼동이면 오십 원이다.
오백 원. 그 보라색 코코넛.
코코넛, 코코넛. 어, 코코넛.
빨면 되나? 독한데?
내가 빨아볼게.
오, 오, 어, 좀 잘하네. 오, 좀 잘, 잘하는데? 그냥 빨으면 되나?
목에 딱 맞고 빨고 그대로 뱉어.
어. 아, 막으라고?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잘하는데?
와.
와, 이거 잘한다. 바에서 시샤 경험도 하고 참 재밌네요. 근데 요새 시사는 부산에서도 일반 펍에서 많이 합니다. 담배 피지 마세요. 참고로 저는 비흡연자입니다.
노담.
노담하세요. <laughs>
노담하세요.
이렇게 놀고 하나로 이만 원 나왔습니다. 이만 원. 재밌는 경험하고 가재. 정신 챙기라. 어?
지갑 어디 갔노?
정신 챙기라고.
차 온다.
싫어, 싫라고. 평소에 담배를 안 피다가 저 시샤니까 살짝 그 맥주 두 잔 먹은 거 정도에 살짝 뽕이 오네요. 근데 기분 좋습니다. 네, 숙소로 돌아가서 내일 또 일정을 위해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각 열한 시. 빨리 가서 자겠습니다. 호텔에 왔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은 진짜 베트남 북부의 자연경관을 멋지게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내일 아침 새벽 여섯 시 반에 일어나서 바로 조식을 먹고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내일 멋진 경관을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